영계 메시지 이상헌 선생. 축복과 이상세계. 이상세계는 축복을 통과 않으면 실현될 수 없어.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지상이든 천상이든 참부모님의 축복식 행사 이후에 괄목할 만한 현상, 예를 들면 지옥이 천국에 되고 지옥인도 천국인도 모두 하나 되는 등의 큰 역사는 나타나지 않았다. 그래서 뜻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상세계의 현실을 눈으로 직접 보고 그것을 잡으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섭리 역사는 그렇지 않다. 하루아침에 금세 변해버리면 영물인 인간이 그 속도에 따라 어떻게 갑자기 변화할 수 있겠는가? 마치 땅에 씨앗을 뿌려 놓으면 그것이 땅 속에서 싹이 트기까지 수많은 과정이 필요한 것처럼 이상세계의 실현도 그 과정을 거쳐서 완성될 때까지 숱하게 많은 어려움과 곡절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 하나님과 참부모님께서 바라시는 이상세계는 축복의 관문을 통과하지 않으면 전혀 실현될 수 없다. 마치 대장장이가 쇠를 뜨거운 불 속에 넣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것처럼 인간은 축복의 관문을 통과하지 않으면 재창조의 본연의 모습이나 하나님의 자녀로 등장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참부모님의 축복 행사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이상세계의 백성으로 살고 남아질 자들이 통과해야 할 가장 위대한 관문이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지상인들은 물론 천상의 모든 영인들도 이 관문을 통과해야만 천국 백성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다. 우리 모두는 이상세계의 주인공으로 남아지기를 바란다면 축복의 대열에 앞장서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천상에서는 이번 기회를 통하여 천국인보다 저급한 영인들에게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는 지름길을 인도하리라 굳게 다짐하고 있다. 지금 이곳 여러 식구들은 전도 활동을 열렬하게 전개하면서 원리 강의, 통일사상, 기타 참부모님에 대한 여러 가지 메시지를 전하기에 바쁘다. 1998년 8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